안녕하세요. 살아남자 채널입니다. 오늘 주제는 사쿠라 나코 히토미가 그토록 보고 싶었던 것은 입니다. 후쿠오카 콘서트에서 사쿠라는 이런 말을 합니다.
いつもメンバーを温かく支えてくれて、応援してくれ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IZONEはですね、今まで私が見たかったけど見れなかった景色をいつも見せてくれて、私にとって魔法使いみたいな存在です。
보고 싶었지만 볼 수 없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여성 팬일 겁니다. 사쿠라 나코의 일본 AKB48 시절 팬들은 대부분 남자들이었습니다. 연령대도 높아서 40대에서 60대 팬들이 주축을 이룹니다. 아이즈원의 일본 팬은 70%가 여성입니다.
宮脇さんと本田さんと矢口さんは、日本の要はアイドルグループに入ったわけじゃないですか。
はい。はい。
やっぱ感じます？ちょっとファン、お客さんのこう違いというか。
いや、もう全然違いますね。歓声とかも今まではこう男性のファンのどよめきみたいなのを受けてきたんですけど、
まあまあまあ、太い声でね。
女性の方のなんか黄色い歓声を受けることがなかったので、なんか男性アイドルになった気分というか、なんか今までにない感じ。
ああ、なるほどね。女性の人
나코도 여성 팬이 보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舞台の上から見る景色っていつも本当に素敵なんですけど、今日はこの1万6000個のこのね、何でしたっけ、スティックライトがもう本当になんか星空のようで、とてもいい景色を見ることができました。
사쿠라와 나코는 왜 그렇게 여성 팬을 원했던 걸까요? 정신병리학자로 정신분석의 창시자인 프로이트는 인간이 평생 동안 하는 일은 결국 두 가지밖에 없다고 합니다. 아이덴티피케이션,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동일화 욕망의 충족. 리비도 카텍시스, 저것을 갖고 싶다는 욕망의 충족. 우리는 가수의 노래가 좋아서 혹은 외모가 마음에 들어서 등의 이유로 팬이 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이런 두 가지 잠재의식이 있습니다. 나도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선망과 동경. 걸그룹의 여성 팬들은 선망과 동경의 마음을 많이 지닙니다. 저런 여자와 사귀고 싶고 결혼하고 싶다는 욕망. 걸그룹의 남성 팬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욕망일 겁니다. 대부분의 걸그룹은 이 두 가지 측면을 모두 지니고 있습니다. 한쪽 성향이 강한 멤버도 있지만 대체로 골고루 섞여 있습니다. 걸그룹 멤버를 선발할 때 이런 것도 고려할 겁니다.
사쿠라 나코 히토미가 속했던 AKB48은 극단을 택한 경우입니다. 아키모토 야스시는 아이즈원에게 망곡만 부르게 해서 원성이 높지만 비즈니스적으로는 무척 뛰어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결혼하면 부인이 경제권을 쥐는 일이 많지만 일본에서는 많지 않습니다. 일본 성인 남자들은 구매력이 있습니다. 아키모토는 10대, 20대의 선망 대신 30대 이상의 욕망을 선택했습니다. AKB48의 캐치프레이즈는 만날 수 있는 아이돌입니다. 주된 활동 중 하나는 악수회이고 주요 수입원입니다. 한 달에 3번 벌어지는 악수회는 아침 9시에서 밤 8시까지 11시간 동안 지속됩니다. 휴식 시간을 제외해도 하루 10시간의 강행군입니다. 악수회에 오는 팬들은 거의 다 남자들입니다. 입장료를 내고 온 팬들과 10초 동안 악수를 합니다. 양손으로 조물딱거리는 사람도 많습니다. 팬들이 많은 인기 멤버는 1시간에 360명, 10시간 동안 3600명이 손을 만지작거리다 갑니다. 어떤 것이 연상되나요? 술집 호스테스 같지 않습니까? 실제로 이 아이디어를 낸 사람은 일본식 룸사롱인 캬바크라에서 오랫동안 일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노래도 춤도 실력이 떨어지는데 주된 활동이 남자들과 손을 잡는 일인 여자 아이돌. 여자들의 선망과 동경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경멸의 대상일 겁니다. 저런 일까지 하면서 가수하고 싶나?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대다수일 겁니다. 일본 여고생들은 TV를 보다가 AKB48이 나오면 90% 이상의 채널을 돌린다고 합니다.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선망과 동경의 대상, 저 여자를 갖고 싶다는 욕망의 대상. 당사자인 여자 아이돌은 무엇을 더 원할까요? 당연히 선망과 동경의 대상이 되기를 원할 겁니다. 사쿠라 나코 히토미는 일본 시절 남자들의 욕망의 대상이었습니다. 아이즈원이 되고 나서는 여자들의 선망과 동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쿠라가 그렇게 여자 팬들을 보고 싶었던 것은 선망과 동경의 대상이 되고 싶었기 때문일 겁니다. 그 소원을 확실히 이루었습니다. 2019년 상반기 여중생과 여고생의 유행어 중 아티스트 부문 1위는 아이즈원이었습니다. 일본에서 아이즈원은 아이돌이 아니라 아티스트로 분류합니다. 그녀들이 아이즈원에 얼마나 열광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そう、JK の聖地、女子校です。
今日ですけれども、ちょっと2学期の始まりということで、皆さんをですね、激励したいというある方々に来ていただいていると。
言うたらあかんで、校長。
こちらの方々です。どうぞ。
まだ IZONE と気づいていない JK たち。
そうだよね。
そして。
そうなんだ。すごいな。
皆さん100点満点のリアクションです。
みんな知ってんねんな。
皆さん激励するために一曲披露させてもらいたいと思います。
さらに、なんと目の前でのスペシャルライブがスタート。
あ、すごい、ちゃんと仕切ってる。ここまでだよって言ってる。これは嬉しいよな。嬉しいな、これ。すごいな。
まさかの IZONE、そしてまさかの生ライブ。
一人ぐらい知らん子おるやろ。
もう我を忘れ熱狂する JK たち。
かっこいい。
死んじゃダメです。
死んじゃダメ。
そして神様の降臨です。
神様。すごい。
さらにこの勢いのままダンス部へ。
せーの、アイゾンミー、こんにちは、アイゾンです。せーの。
どうしたどうしたどうした。
やたらと元気なダンス部さん。
あれもさっきの子じゃん。
若者に大人気の IZONE。実は彼女たちのファンは JC、JK だけじゃないんです。
来年こんなロケやってくれへんで、もう多分。
そう、子供の影響でママさんファンが急増中。
私の最後の青春を捧げています。
사쿠라 나코 히토미는 스스로의 실력과 노력으로 욕망의 대상에서 동경의 대상으로 진화했습니다. 지금 아이즈원이 해체된다면 세 사람은 다시 욕망의 대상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꼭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